양은미의 서브. 아, 민들레 비벼서. 그러나 초구는 자, 오버 판정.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하은지 선수 화이팅을 많이 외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조영숙. 자, 잡아내죠. 이명희 토스. 아, 길을 정확히 꿰고 있어요. 아, 조영숙의 비비기. 자, 오늘은 조영숙의 비비기가 득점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 비비기를, 자, 토스가 따느냐, 자, 좌수비가 따느냐, 서로가 협의 후에, 어, 포메이션을 이루도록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 에이케이! 아, 자, 이번에는 비비기 짧았어요. 조영숙의 비비기. 아, 비비기의 달인인가요? 아, 안테나 맞았죠. 자, 삼 대 일로 위아원이 앞서갑니다.
자, 삼 대 이에서 자, 민들레 서브. 어우, 수비 좋다. 어우, 이명희. 아우, 잘 버텼는데. 자, 삼 대 삼 동점. 자, 민들레 계속되는 서브. 아, 무릎 아닌가요? 자, 심판은 인플레이 시켰습니다. 아, 조영숙. 자, 어필을 해주죠. 자, 그러나 어차피 득점이 됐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도 주장으로서 잘 봐달라. 자, 이런 거 어필입니다.
아, 나 삼 개절로 봐서 글쎄.
아, 민들레 백각 좋다. 자, 사 대 사 동점.
그거 이해 못해. 세 개인 줄 알고.
자, 이명희 세터의 서브. 아, 화이팅이 좋습니다. 이명희.
아, 세컨 토스 괜찮았어요? 아, 힘이 들어갔습니다. 민들레. <clears throat> 자, 오 대 사 앞서갑니다. 위아원. 아산 성진건설 맞죠? 자, 어제 창단식 했는데, 자, 성대하게, 자, 유튜브들도, 대형 유튜브들도 많이 가서 최전부의 여, 영상을 많이 담았던 것 같습니다. 자, 조영숙의 범실. 자, 오 대 오. 자, 팽팽하게 갑니다. 이 세트. 성진 퍼플이죠. 아, 조영숙 공격력이 점점 불을 뿜고 있습니다. 자, 육 대 오로 앞서갑니다. 위아원의 조영숙. 양은미의 서브 범실. 소심한 서브죠. 자, 육 대 육입니다. 성진 퍼플.
민들레 화이팅! 민들레 화이팅!
자, 뒤쪽에 근데 민들레 팬이 생겼습니다. 아, 민들레 공격수. 자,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육십 대 선수들 상당히 좋아하는 선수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하은지의 세컨 토스. 아, 좋아요. 토스가 좋네요. 자, 아웃됐어요. 자, 칠 대 육. 다시 위아원이 앞서갑니다. 칠 대 육. 자, 오늘 경기가 자, 이, 제이십일 회 수원시 협회장배입니다. 협회장기. 자, 수원 만석구장에서 펼쳐지고요. 일 코트부터 십일 코트까지는 뒤쪽에 클레이 코트, 자, 흙코트에서 펼쳐지고 십이, 십삼, 십사, 삼 코트만 잔디구장에서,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칠 대 칠 동점.
아, 서브 땄죠. 조영숙! 아, 네트 신공 조영숙. 자, 다시 팔 대 칠로 앞서갑니다. 위아원.
영희 언니!
자, 이 경기가 끝나면 자, 보보자매가 이끄는 하나메코 대 꽃매 경기도 계속, 자, 여성부로 오늘 많이 예선전을 펼쳐, 많이 게임을, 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선부터는, 자, 일반부, 사십 대부, 자, 위주로, 자, 촬영을 할 테니까, 자, 여성부가 또 재미도 있어요. 보시면. 자, 팔 대, 팔 대 팔 동점이죠. 자, 합의심 판정. 자, 성진의 포인트로 결정이 났죠. 자, 팔 대 팔 동점. 자, 이명의 서브.
이천시 건설중앙 오십 대부 킹코프로 출전하셨습니다.
아, 민들레. 자, 역전시킵니다. 성진건설 구 대 팔. 자, 위아원의 작전 타임.
자, 구 대 팔에서 성진의 서브로 계속됩니다. 어우, 잘 잡았죠? 어, 세타 수비가 좋아요. 자, 세타를 뚫질 못해요. 조영숙의 어, 날카로운 공격. 아, 성공이죠. 조영숙. 자, 십 대 구. 자, 따라붙습니다. 위아원.
자, 양은미 수비 좋죠. 아, 조영숙 범실. 자, 십일 대 구입니다. 아, 못 살려냈어요. 자, 이명희 토스. 자, 십일 대 십일 동점. 아, 십일 대 십인가요? 자, 이 세트에서 끝내려고 하겠죠. 위아원에서는. 자, 십이 대 십입니다. 자, 이 세트는 자, 성진이 좋은 기세로 가고 있어요. 삼 세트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어, 조영숙. 자, A 가죠? 센터. 아. 자, 민들레의 공격이, 자, 점점 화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아, 파워가 좋아요. 민들레. 자, 십삼 대 십입니다. 자, 김춘미 자습의 서브. 자, 공격력인 확실히 민들레가 한 수 위죠. 자, 그러나 수비력이 위아원이 잘 버티고 있는 거로 버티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공격. 민들레 확실히 파워 있는 안축이 효과를 보고 있어요. 자, 십사 대 십. 세트 포인트 성진건설.
보통은 일반부, 일반부, 강한, 만수제이, 만수제이.
나, 나갔어. 십사 대 십일입니다. 십일.
자, 로빙 서브. 아, 김춘미 헤딩 좋다. 민들레. 아, 양은미가 정확히 지키고 있어요. 조영숙. 자, 이명희의 왼발에 걸렸죠. 아, 하은지 토스 좋아요. 아, 범실. 자, 민들레 힘이 들어갑니다. 자, 어차피 세트 포인트이기 때문에 힘을 줘서 마무리 하려다가 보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요. 자, 십사 대 십이까지 따라붙습니다. 위아원 조금 쏠렸어요. 자, 노타치 십사 대 십삼까지. 자, 이거 한 점만 더 주면, 자, 분위기 완전 또 넘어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못 끝내면 골치 아파집니다. 성진건설. 어, 리시브 좋아요. 하은지. 아, 범실! 야. 자, 십사 대 십에서 이게 어떤 일인가요? 십사 대 십. 자, 위아원은 매치 포인트. 성진건설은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위아원의 계속되는 서브. 아, 로빙 서브가 주요하고 있어요, 지금. 세팅 됐죠? 아. 자, 그렇죠. 치고 놓고를 섞어야 됩니다.
세트 보장입니다.
자, 이 세트는 십오 대 십사로 자, 민들레의 성진건설이 가져갑니다.
이 번 볼세팅.